프론트벨트 시퀀스 진행하도록 합니다. 왼쪽 해먹을 오른쪽 해먹 앞으로 까서 이 왼쪽 해먹이 내 배꼽 앞에 놓도록 하시고요. 오른쪽 다리를 안으로 넣어주실 거예요. 척추를 세워서 이 X자 해먹을 옆으로 최대한 당겨서 왼쪽 다리를 안에서 밖으로 넣어서 당겨 올라가시는데 가운데 중심이 잘 찾아질 수 있게 올라가세요. 자, 허리 세우고 올라가는 프론트 벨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오늘은 이 방법으로 진행합니다. 척추 세워서 앞으로. 자, 오른쪽에 해먹 두 개를 감을 거예요. 앞으로 숙여서 오른쪽 다리를 밖에서 안으로 락킹, 왼쪽 다리를 밀어내면서 다시 타고 올라오시는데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어지면서 위로. 자, 그 상태에서 왼쪽에 겨드랑이에 해먹을 오른쪽 다리는 살짝 허벅지 중간까지만 오게 하시고 골반 살짝 앞쪽으로 밀어주서 밸런스. 허리 세우고 가슴 펴고 마시고 내쉬고. 이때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사이드 옆 라인으로 하셔도 괜찮으세요. 펴고, 자, 두 손을 왼쪽 해먹을 잡고요. 오른쪽 다리를 눌러주셔야 돼요. 안 누르면 해먹이 위로 올라가면서 조금 부자연스러워, 부정확해지실 수 있거든요. 자, 왼쪽 다리를 안으로 넣으면 넣고 딱 두 손으로 다시 프론트 벨트 라인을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하시고 가운데 중심 잘 찾아주시고 척추 세워서 자, 물레방아 두 번 갈게요. 하나, 안으로 잡고 후 당겨 올리고 다시 안으로 한 번 더, 둘. 자, 그대로 두 해먹 잡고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두 다리 잡아요. 마시고 내쉬면서 귀와 어깨 멀어지고 여기 긴장 내려주실 거예요. 부드럽게 타고 올라오시고요. 두 손으로 오른쪽 해먹을 잡아 오른쪽 다리를 안으로 넣으면 다시 그대로 아까 그 자세로 빠져나옵니다. 자, 발목까지 길게 밀어주시고 척추 세워서 마시고 내쉬면서 스트레칭 길게 한번 돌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